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 통이 왔습니다. 왔어. 아하, 반갑습니다. 10월도 10월 첫째 주 월요일 놀고 화요일 시작인데, 어이구야, 시장이 막 맛이 갔네요. 맛이 갔어. 마땅히 갔어. 그러나 우리는 입이 귀에 걸리고 니들은 아무라고, 그죠? 우리는 왜 입이 귀에 걸리냐? 알잖아. 유튜브 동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잘 한번 들어보시고 보세요. 자, 참 암울하면서 걱정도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걱정도 많이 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파생부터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파생부터. 파생 당일 전저점 깹니다. 전저점 깨고 파생 전저점을 깨는데, 자, 이 자리부터는 기술적 반등이에요. 오늘 이 자리부터 밀리는 거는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겁먹을 필요가, 기술적 반등에 추가적으로 2%가 빠지더라도 기술적 반등에서 3100포인트까지 옵니다. 코스닥 역시 마찬가지고, 코스닥 역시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가 어제 쉬는 바람에 먹어야 될 거 못 먹고 조금 아쉬운 분, 아쉬움이 남는 부분, 뭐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있긴 합니다. 있긴 한데, 그 어쩌겠어. 쉰다고 시장이 안 열렸는데 넘어갈 거 넘어가고, 넘어갈 거 넘어가고. 먼저 이제 오늘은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 뭐 우리 유튜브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개미들을 위해서 한마디만 좀 던질게요. 개미들을 위해서, 아니 개미들을 위해서가 아니고 한 번 더 생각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한 번 더 추가 생각하라고. 뭐 욕을 해도 괜찮은데, 일단 제가 뭐 주식시장 한 30여 년간 있었지만, 반올림에서 30년입니다. 25년은 있었습니다. 25년 있었고, 있는 동안 여러 가지 욕도 하고 반성도 하고 차트도 보고 하는데, 사실 제가 또는 방송 듣는 여러분들이, 구독자님들이 지금 출근을 한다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 신발을 신는데 집 앞 집 문을 나가면서 집 문 여는 시간, 정확한 시간을 압니까? 신발 신는 시간을 9시, 8시 몇 분 몇 초를 정확하다는 거 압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첫 술, 첫 밥그릇 뜨는 거 압니까? 그 시간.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본인들이 매일매일 하는 일도 정확하게 맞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날 하겠지. 그 시간 되면 하겠지. 점심 먹으러 가면 먹을 건 알지만 뭘 먹을지 고민하잖아요. 그죠? 이 이야기가 뭐냐면, 모든 전문가들도 공부를 해서 앞으로 진행될 상황을 예측을 하면서 종목을 추천을 해줍니다.
그런데 하물며 여러분들 구독자님 또는 주식하는 모든 분들이 전문가들 욕을 이런 식으로 해요. 그것도 못 맞추나, 그것도 못 맞추나, 전문가가. 이런 이야기 내 구독자님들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왜냐? 당신네들 하루 자고 나면 아침에 오줌 눌 시간, 밥 먹을 시간, 신발 시간, 그 직장에 출근해서 몇 시에 앉을 시간 못 맞추잖아, 매일 하는 거. 그런데 어떻게 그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주식을 그건 못 맞춘다고 욕을 하나? 욕을 하나? 그래서 주식 격언이 무슨 단어가 나오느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미리미리 대응하고 자본관리 잘하고. 저는 어떻게 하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 게 벌써 85%예요. 12여 년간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래서 대한민국 통 내가 제일 잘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지금도 왜 이런 쓸데없는 이야기겠죠? 어깨에서 팔았잖아. 준비해서 자산의 거의 90% 100%를 어깨에서 준비를 했잖아요. 준비를 해서 지금 이제 주가가 쏟아지니까 악재가 나오니까 방송에서 일한다? 조심해라. 어깨에서 올라가기 어깨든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어깨에서든 간에 미리 준비를 해주라는 게, 그게 잘하는 여러분들 리더입니다. 그래서 내가 통, 대장, 리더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리더다고. 그래서 이 이야기 덧붙여서 본인들도 아침에 양치하는 시간, 세수하는 시간 모르잖아요. 정확하게. 주식은 얼마나 힘든 그 정확하게 맞춥니까? 정확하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이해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를 하세요. 공부를 하셨죠? 그래서 이 이야기 살포시 하고 싶었는데 그때그때 생각이 안 나서 말을 전달을 못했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 지수는 여기까지 지금 조정이 나왔어요. 제가 9월에 그 3000포인트 깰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 9월에 3000포인트를 깨지를 못하고 오늘 3019에서 시작을 해서 하루 쉬는 동안 다우가 반등을 급하게 해줬습니다. 급하게 급반등이 나왔어요. 급반등이 나오고, 이 급반등 나오는 걸 우리가 쉬는 동안 그 반등을 같이 못 받아 먹었죠. 못 받아 먹었죠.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은 사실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까지 3주 이내에 옵니다. 지금 사서 대형주 사서 물리더라도 2, 3주 지나면 다 수익이 납니다. 그러나 오늘처럼 좀 밀리면 저점에서 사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죠? 가급적이면 싼 가격에서 사서 물리는 시간을 최소화해서 수익을 빨리 나는 쪽이 가장 잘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맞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밀리는 거는 겁먹지 마라. 오늘 시간부터 물리는 거는 저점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내가 왜 그런 소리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고 뭐 좀 어떠한 뭐 답을 듣고 싶잖아요. 지금 악재가 나오더라도 지금껏 제가 IMF, 미국 금융, 지금 코로나, 이때 코로나에서 사실 뭐 이렇게 급등이 나올 거라고는 그 조정 후 급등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스트레이트로 올라갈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사실은 못했어요. 그래서 악재가 나올 때 나오더라도, 자, 코로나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참고하세요. 코로나 때 잘 보세요. 잘. 정말 기담. 순자야 기열해라 하면 눈 똑바로 들고, 철순이도 뭐 하노 지금 중요한 거 하는데 제대로 봐라. 제대로. 문제 된다. 제대로 보고. 순자야, 철수야, 뭐하니? 주가가 이렇게 빠지더라도 반등 주고 반등, 이런 식으로 반등 주고 빠지더라도 양봉 주고 반등 주고 이렇게 내려가요. 근데 이때는 악재가, 코로나 악재라는 게 그 뉴스에서 나와가지고 바로 쏟아지면서 그 스트레이트로 빠지는 것처럼 나오지만 중간중간 반등을 줘요. 반등을 주는데 지금은 주가 상승하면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상승한 상태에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잠깐만요. 지금은 빠질 때 빠지더라도 이 부분은 주고 빠질 겁니다. 왜냐하면 대형주들이 다 여기서 스톱되어 있는 상태예요. 대형주들이 여기서 삼성전자 이거 주고 가야 돼요. 이만큼. 지금 가야 될 자리 못 갔거든요. 이만큼. 삼성전자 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자리만큼 와야 되는데 못 갔습니다. 와야 되는데 못 갔고 이 자리까지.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하이닉스도 지금 이 상태에서 악재가 100% 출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주고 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밀리는 이 자리에서 카카오 반등 나오고 갈 거예요. 카카오도 반등 나오고, 만약에 물려도요 올라옵니다. 올라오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그 10월에는 아마 아래꼬리 실리는 양봉이라든지 아래꼬리 실리는 양봉이라든지 음봉으로 끝나진 않습니다. 10월 달에는. 10월 달에는. 그래서 지수를 보면 이런 상황에서 바로 이렇게 쭉 스트레이트로 바로 이렇게 빠지더라도 뭐 밀겠죠. 미는 거는 확실시 되고 빠지더라도 요렇게 될 겁니다. 요렇게 어떻게 될 거냐. 아래 꼬리가 길게 실릴 거예요. 아래 꼬리가.
좀 이해하도록 쉽게 내가 그려드릴게요. 요렇게 아래꼬리가 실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기간 동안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는 거죠. 이 언저리까지 나왔다가 다시 빠질 거예요. 그러면 제가 주구장창 2300포인트까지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주구장창 2300포인트까지. 그러면서 여기서 놀고 반등이 나오고 또 여기서 놀면서 저점을 낮춘다는 이야기를 주구장창 해왔어요. 주구장창. 그러니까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해야 될 내용이 뭐냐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점 매수입니다. 저점 매수. 저점 대형주 위주로. 내가 그저께도 어제도 방송을 올리고 그제도 방송을 올렸는데 3000포인트가 깨지면 저점 매수하시면 돼요. 3000포인트가 지지와 저항이 될 겁니다. 이제 앞으로 지지와 저항. 3000포인트는 지지와 저항이 될 겁니다. 지지와 저항. 지지와 저항이 될 거고, 오늘은 깨질 가능성이 확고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 하루 하루 놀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터치하고 반등이 나올지 아침에 저점을 만들고 스트레이트로 빼서 어쩌면 2.5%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2.5%까지. 왜? 다우하고 저 해외 지수가 상태가 안 좋은 상태거든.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이제 먼저 이제 앞으로 선반영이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선반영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점을 만들었기 때문에 좀 밀고 이렇게 아래꼬리가 실릴 거예요. 오늘 3000포인트가 깨지면 3000포인트 이하에서 아래꼬리가 생길 것이고, 선물도 신저점을 만들고 393, 200, 200, 379 이하에서 아래꼬리 383이 깨지면서 아래꼬리가 실리겠네요. 얘도 바로 안 뺍니다. 바로. 원래 그 지수라는 게 원래 그래요. 원래 바로 안 깨고 이 시간에도 주가가 빠질 때 빠지더라도 가는 건 갑니다. 가는 건 가서 여러분들한테 내가 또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이 이야기죠. 매번 매번 이 이야기죠. 주가가 빠지더라도 매일 2%는 먹을 수 있어요. 매일 2%는 주가가 빠지더라도, 어? 주가가 빠지더라도 매일 2%는 먹을 수 있습니다. 매일 매일 그런 종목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매일 이렇게 찾을 수가 있다는 거야. 100만원 투자해서 매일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야. 주가가 급락이 나와도 상승하는 건 상승합니다. 테마주 잡주들은. 그래서 이거 공부, 그 기본적인 공부 여러분들한테 내가 기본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렸죠. 이런 공부를 해드렸죠. 이런 이야기를 3, 4일 빠지면 하루는 반등하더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빠지니까 하루는 반등하더라. 이렇게 찾아도 되고요. 올라도 빠지고, 올라도 조정 나오고 내려도 하나 둘 셋 넷 4일 빠지면 하루 오르고, 요런 종목만 찾아도 열심히 찾아서 그 공부를 하셔도 2%는 먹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쉬운 거 5일선 11선 골든크로스가 생겼을 때, 5일선 11선 골든크로스가 생겼을 때 매수를 해서 2, 3% 먹는 종목, 매수를 해서 2, 3% 먹는 종목, 그 다음에 MACD 하는 방법, 그런 거 여러가지 내가 올려놓은 내용이 있는데, 동영상이 있는데, 그것만 참고하셔도 2% 3%는 그 수익을 내서 소액으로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요즘 뭐 2% 때문에 가끔 전화가 오고 문자가 한 번씩 오셔가지고 뭐 감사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있던데, 그런 내용을 제가 접할 때마다 너무 흐뭇해요. 도움이 된다 그래서, 누군가는 도움이 된다 그래서 너무너무 흐뭇합니다. 큰 돈 안 들이고 주식을 하고 공부를 해서 주식을 하겠다, 이 이야기만 들어도 정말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그렇고 오늘은 지금부터 지수 빠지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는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겁먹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겁먹지 마세요. 일단 지금도 현금화 시켜놓고 이 자리까지 주식 거래하지 마세요. 이 자리까지 빠지면 그때 거래를 하면, 제가 곡소리 높이는 날이 있을 겁니다. 거래를 하면 이만큼 먹습니다. 그럼 종목은 20, 30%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때 거래를 하면 여기서 손실 본 거, 여기서 한두 번 거래하면 그 수익이 20, 30%씩 납니다. 그럴 때 주워 먹으면 돼요. 굳이 매일 홀딩 해가지고 이득도 못 내면서 수익도 못 내면서 360을 10년씩 물려 있습니다. 지금 물리면 몇 년 물려요? 최소 5년이에요. 제가 저 삼성전자 1월 11일 날 꼭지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지수도 1월 11일 날 꼭지예요. 1월 11일 날 이날이 꼭지예요. 그러면서 꼭지를 탈환할 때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예? 사람 대가리나 머리카락이랑 뭔 차이가 있노? 어? 대가리가 여기야. 대가리 위에 머리카락이잖아요. 머리카락이 뭔 차이가 있노? 이거 가지고 염병 뜨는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다. 어? 어차피 지수는 빠지기 때문에 헤드앤숄더장에서 고점 만들고 양쪽 어깨를 넘어들면서 주가는 뺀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내가 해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도 주가가 빠진 게 아닙니다. 코스닥도 내가 봐드릴게요. 지금도 주가가 빠진 게 아니에요. 지금도. 어쩌면 저는 지금 1900포인트까지 보고 있거든요. 1900포인트. 빠르면 내가 지금 2, 3월이 2300이라 봤는데 지금 나오는 과거 비례, 지금 악재는 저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나오는 악재, 중국 헝다, 디폴트 이런 건 전혀 생각하지 않고요. 지금 과거지사를 보면 내가 과거 차트 계속 올려드렸잖아요. 이거 이래 된 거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뺀 건데, 지금은 이 상황에서 이렇게 올렸기 때문에 이 저점 무릎까지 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까지 이 언저리까지 갈 가능성을 제가 거의 90% 확신하는 부분 중에 한 사람입니다. 90% 이 흔들면서. 그러니까 이런 과거 사례를 이득 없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노력 없이 번 돈은 쉽게 나갑니다. 우리가 길거리 가다가 돈을 10,000원을 주든 5,000원을 주든 100원을 주고 빨리 쓰라 그러잖아요. 지금 지수 올라간 게 노력하고 올라갔다고 생각합니까? 노력했다고 생각해요, 기업들이? 그래서 올라갔다고 생각해요? 이거? 아니에요. 제발 좀 들으세요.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금융위기가 왔다 하는데 IMF에 돌발했다는데 이때 이제 노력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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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절약하고 노력하겠다, 노력하겠다. 지금도 노력해서 준비를 해서 이런 일을 안 만들겠다. 이런 내용 때문에 올라가는 거지 기업 실적이 좋아서 올라간 게 전혀 아닙니다. 그러면 이렇게 빠지면 제대로 노력 안 했다는 겁니다. 제대로 빚을 못 갚았다. 제대로 방어가 안 되어 있다. 이래 봐주셔야 돼요. 이때는 노력을 했다. 그래서 일부 조정밖에 안 줬다. 기분 좋게 편안하게 이렇게 해석을 하자는 거죠. 삼성전자나 기타 종목들 보시면서 지금 실적 좋은 종목들 있죠. 지금 실적 좋은 종목들. 그 종목들은 지금부터 작년 실적 올 3, 4분기 실적까지 좋은 것들은 달려갑니다. 달려가고 그 삼성전자처럼, 자, 대표기업 삼성전자를 말씀드릴게요. 삼성전자 작년 수익률인데 1, 4분기, 2, 3분기, 3, 4분기 삼성전자 맞죠? 실적이 마이너스 실적이고 작년이 25% 수익이에요. 근데 신고점을 깼어요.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돼요? 올해는 그러면 뭐 방송에서 그러잖아요. 역사상 최대 실적 냈다고. 그럼 방송이 거짓말이가 실적 내주는 얘들이 애들이 거짓말이가, 아, 주담들이 거짓말이가.
누군가는 이렇게 페이크를 준다는 거죠. 그러나 주가는 올라갔어. 그러면 기업 실적 재무제표를 보면 나옵니다. 그런 걸 다 찾아서 실적이 이렇게 상향 돌파했던 것들은 상향 돌파하고, 하나 알려드리는 거예요. 상향 돌파하고 주가가 연봉으로 안 올랐던 주식들 있죠. 안 올랐던 주식들 뭐 한번 보자. HMM 볼게요. 현대해상입니다. 현대해상 HMM. 주가가 쭉 가다가 안 올랐던 주식들이 있어요. 연봉으로 보면 남들은 지금 60% 70% 올랐는데 얘도 많이 올랐잖아요. 사실은 HMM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실적 연봉이나 월봉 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안 올랐던 주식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실적 좋은 것도 올라가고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리 이렇게 올라갔던 주식들은요, 이렇게 신고점을 깼던 것들은요, 당연히 조정이죠. 지금 조정이죠. 이런 종목들은 피해가야 됩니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주가가 종합주가지수가 빠지더라도 실적이 좋은 것들은 지금 이렇게 달려갔던 종목들은 안 가겠지만 안 갔던 종목, 여기서 놀던 종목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비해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신고점을 깼는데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겨우 무릎 전후다, 이런 종목들 실적이 좋다, 그런 것들은 갑니다. 이렇게 올라옵니다. 올해 내년에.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구독자 170명 되면은 100% 수익 나는 종목을 내가 추천해 드리겠다는 거예요. 그 종목 내가 새 종목 들고 있어요. 저한테 이제 예의 있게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내가 알려드렸습니다. 구독자님들 수익 나면은 올려드릴 거예요. 벌써 60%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한 달 전에 비해서 60, 70%, 100%가 말씀드리고 나서 약 100% 수익이 났습니다. 앞으로 추가 100% 수익은 기본적으로 더 납니다. 지켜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이전에 내가 보여드렸던 종목도 있고 한 대여섯 명 올려주면서 이 안에 있다는 이야기도 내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을 주가가 빠지더라도 그런 종목 찾으면 그 수익이 크게 날 수 있으니까 그런 종목 찾아가고, 지금은 최대한 현금화해서 움직이고, 9월 11일 날을, 9월 1일 날을 내가 기억하라 그랬죠. 이날. 그죠? 이날 기억하세요. 또 며칠 지나면 또 기억하라 합니다. 또 기억하라는 게 또 있습니다. 그때는 정확하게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전 동영상 보시면 내가 90% 물렸다 그랬어요. 90% 물렸다. 그게 답이에요. 그게 답. 지금은 우리 회원들 그냥 막 전액 다 이제 보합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어깨에서 준비해서 지금 실전으로 들어가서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추천 종목 약 한 70여 개 종목 중에서 두세 개 빼고는 다 수익입니다. 70개 되나? 한 그 정도 되겠네.
단타 치지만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돈 관리 잘하고, 그 다음에 무릎까지 오면은 이때도 최대한 현금화 하든지 상승 구간에 배팅을 해야지, 이 구간에는 배팅을 하는 게 아니다. 제대로 된 돈은. 그러나 지금 이 자리에서는 10% 거래를 하는 게 아니고, 5% 거래하는 게 아니고 10%에서 20% 사이에 거래를 해도 나쁘지 않다. 이 자리가 오면 자산의 50% 전후 거래를 해도 된다. 이 자리가 오면은 한 자산의 한 70% 정도 거래를 해라. 이런 이야기를 매번 내가 해드릴게요. 해드리면 알아서 거래를 하시면 되고, 공부하는 사람들만 이길 수 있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길 수 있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아갈 수 있고, 잘 모르면 예의 갖추어서 전화를 주십시오. 댓글은 제가 안 봅니다. 뭐 잘해도 욕하고 못해도 욕하는 게 댓글이에요. 댓글 보면 짜증나요. 칭찬해도 짜증나고 욕해도 짜증납니다. 알아서 댓글 쓰시고, 구독자 170명 되면 150명 <laughs> 지지와 저항입니다. 지지와 저항. 저도 뭐 구독자 빨리 늘리고 뭐 하는 방법 제가 알지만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왜냐, 지금 추천주 줘가지고 말 좋게 해가지고 여기서 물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구독자 늘리려고 손실 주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얄팍한 거예요. 얄팍한 거. 그냥 막 욕도 하고 성질도 내고 있을 사람 있고 있다가 안정화가 됐을 때 그때 제대로 된 추천주 종목 주면 되고, 지금 150명 중에서 약 30%는 영원히 안 나갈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영원히. 나머지 뭐 70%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고, 그 30%는 영원히 안 나갈 사람들입니다. 왜? 내용을 알짜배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지켜봤으니까. 그죠? 그래서 파이팅하고, 오늘은 저점 매수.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만일에 오늘 우리가 음봉이 나고, 미리 이야기합니다. 잘 들으세요. 오늘 음봉이 나고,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다우가 오늘 2% 빠지잖아요. 다우가 2% 빠지잖아요. 1.5% 전후 빠지잖아요. 다우가 야간 선물이 아이씨. 다우가 이 이하 빠지고 장이 끝나면 내일 아침에는 하늘이 두 쪽 나도 양봉 나오고, 시초가부터 하늘이 두 쪽 나도 파생하시는 분은 단타 콜 때리면 됩니다. 하늘이 두 쪽 나도 라는 단어 썼습니다. 오늘 야간 종가 우리 시장 끝나고 내 야간에 새벽 5시에 미국이 종가가 끝났을 때, 확인이 되었을 때 하늘이 두 쪽 나도 양봉, 선물은 시초가 콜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